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 카타파하 아이우에오 다츠츠데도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법률 스님입니다. 보시다시피 굉장히 열악한 환경 속에서 여러분께 컨텐츠를 제공해드리고자 애쓰고 있습니다만 매우 열악합니다. 여러분의 후원이면 좀 더 풍부한 출연진과 화려한 캐스팅을 바탕으로 화려한 소품 절실합니다. 여러분의 후원이 법률 스님 컨텐츠를 풍부하게 합니다. 월 1만원이면 스님에게 따뜻한 옷을 입혀드릴 수 있습니다. 여러분께서 도와주신다면 벗으라면 벗겠습니다. 쓰라면 쓰겠습니다. 벗으면 벗을게요. 선글라스도 벗을 수 있습니다. 도와주십시오. 가나다라 마바사.